귀여워.
존나 그림자죠?
그니까.
어, 밝아졌다. 경찰 일 분 만에 왔다고?
완전 신고한 지 일, 이 분?
음.
대기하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?
내가 아침에 찾아왔어.
뭐야, 너무 귀여워. 아니, 나 언니 왜 이렇게 빨리 나왔어? 가까운데.
<laughs> 찾아왔어.
잠시만요. 그럴 수도 있어. 귀엽다. 아, 비주얼이 조금. <laughs> 이거 맞아요? 이거 예쁘다.
<laughs> 이것 봐, 귀엽다.
시력이 안 좋으신지.
아, 뭘로 할까? 이걸로 일단 난 하나.
귀여워. 귀여워.
여기 있잖아.
귀여워. 어떡해.
망망이도 블로그에 올려줘.
망망? 망망. 하고 온 거 좋아해? 똥 쌌어?
아? 똥 쌌어?
똥 쌌어, 강아지? 뭉치 산책시키세요.
미안해.
미안해.
뭐 하는데?
귀여워.
그러면 정리하고 만나면. 그럼 이제 그러니까 다른 코, 코, <laughs> 코로 터치하면 여기서 좀 바꿔가는.
응.
택시 타고 갈게. 야, 나 됐다.
얼마?
천 원.
우와. 짠! 나 했었어? 뭐? 나 해주면 안 돼? 짜주세요. 전 조금만요. 제가 유당불내증이 있어가지고 말이에요. 그만.
니 거 아닌데요?
아씨.
사진 싫어요.
왜?
사진 촬영하네요.
목도리.
구독자 여러분, 저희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.
아 진짜 뭐야? 와 레전드. 너네 둘이 완전.
야, 사진 보내주면 안 돼, 이따가?
우리 돼지 아님.
하나, 둘, 셋, 짠!
와 진짜 폭력. 근데 좀 졸여야 될 것 같은데요?
미쳤다. 사진 찍고요. 제가 무슨
오늘 맨날 하시잖아요.
직장에서는 거절 안 돼요. 원샷 하세요.
이걸요?
아, 빨리 찍어라, 보영.
하나 찍으면 말해줘.
찍으세요. 불쌍해. 배고파. 아, 엠지션 몰라요?
들어봐.
진짜요? 하고 싶다. 미쳤다. 진짜 크네. 와.
야, 마늘도 구워줄까?
네!
마늘 그냥 다 넣나? 어차피 너네 생마늘 안
박진영. 이건 뭐예요?
근데 왜 고추장 말이야?
아, 네, 감사합니다.
날 좋아한다고 안 될까요? 솔직하게 난 말하고
이메일 줍니다. 이메일 드세요. 내가 꺼지라 그녀가 떠났어.
그,
그냥 비벼서 드시면 돼요.
어.
나 이만큼 먹을 거다.
잘
지랄 난리야.
아찌! 오랜만이야. 어떡해? 야, 어떡해. 앉아. 앉아, 손. 그렇지. 코. 그렇지. 줄게, 줄게, 줄게. 기다려. 아. 기다려, 아찌, 앉아. 앉아줄 거야.
안녕.
응. 아찌야, 안 된다고. 그만해. 일단 클라우드가 뭐라고요?
여기로 들어가면 돼, 여기로.
어디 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
바로 옆에?
어, 야.
야, 야, 야. 괜찮으세요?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
잘 찍힐지 모르겠어.
입 주변, 입, 입 주변 빨개져가지고.
어때?
아. <laughs> 역시.
좀 비밀?
맛있겠다.
안 뜨고 언니는 또 해주겠다는 거야.
응. 아. 뭐라고?
안녕하세요.
데뷔하신대요.
혹시나 나중에 데뷔할 수도 있으니까 얼굴은 가려줬으면 좋겠네요.
귀찮은데 알겠어요. 길 좀 찾, 사. 뭘.
어디야, 그래서?
와!
그때 머리가 돌아가서 갑자기 해결이 되더라.
맛있겠다.
아. 제목은 모르겠는데 그게
거진 웨이팅 한 십오 분 했나? 한 시간이나 했는데.
여기 혹시 추가 반찬은 여기서 가져가시면 돼요.
네. 안녕하.
네, 고맙습니다.
음료. 우리 진영이가 고기를 구워요.
고기 구울 때 가장 섹시한.
고급색 아니야, 그러면? <laughs> 맞아, 이상한데?
야, 이거 먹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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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그러면 결혼한다는
선생님 왜 안 드세요?
네, 그래, 넌 늘 죄송해야지.
다른데.
진짜?
이렇게 안 큰데?
어쩐지 존나 비싸더라. 어머, 카다이프 사각사각 거리는 소리 들리시나요?
열어봐도 돼?
어, 진짜 좀 근데.
아, 씨발, 꺼져, 진짜. 첫 번째, 일주일에 한 번씩 때밀기.
아, 진짜 개더러워.
술 줄이기.
손 안 들어줘, 나 안 할래.
아, 빨리 들어, 진영이 거.
아, 잠깐, 이거 두 배속 하고 있잖아.
진영 삐졌잖아, 지금.
자기 말할 땐 그렇게 신나게 말했으면서. 세 번째는 이거 세 번째는 진짜 꼭 지키고 싶은 거야. 이 다섯 가지 중에.
승민아, 진짜 인도 사람 같아.
그러니까 이거 그거 같아.
아, 젤리술 맛있어?
맛있어, 맛있어.
이거 올려도 돼? 유튜브에. 진짜? 오. 우와.
우와, 개 이뻐.
우리 뭐 오십 살이야, 스물다섯 살이에요.
여러분, 저 오십 살이에요. 반오십.
우리 이제 반오십이에요.
진짜 늙었다.
저희는 이제 늙은이들이에요.
슬프다.
아, 나 이런 발패드 있는 사람 처음 봐. 선물 받은 거야?
어.
레전드다.